안녕하세요, 정주니아저씨입니다. 아, 이제 뭐 날씨도 따뜻해지고 외부 활동도 많아지는데, 아, 그래도 아직까지는 좀 위험해요. 밖으로 활동하기가. 아, 각별한 주의를 하시고 외부 활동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스크 꼭 쓰시고요. 아, 다른 게 아니라, 아, 그 이제 날씨도 따뜻해지기 때문에 랭글러 타고 많이 다니잖아요. 그럼 이제 초심자, 튜닝을 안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그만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뭐 세미 튜닝 하시는 분, 지금 뭐 JL 랭글러를 갖고 계신 분들 아, 한테 조금 뭘 드리려고 그래요. 지금 순정 바퀴가 삼십이 인치 정도 되는데 나는 한 삼십오 인치 정도 바퀴를 바꾸고 overland 튜닝을 하겠다, 세미 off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leveling kit예요. 앞에 일 점 오, 뒤에 일 점 오. 그리고 이제 순정쇽으로 할 수 있는 이 인치 연장 키트, 순정 쇽. 어, 그 간단한 키트을 제가 어, 고객 사은품 이벤트로 드리려고 해요. 어, 장착점은 제가 알려드리고요. 나중에 뭐 간단한 키트니까 뭐 돈 해봐야 한 사십만 원 정도 밖에 안 돼요. 근데 뭐 그거를 좀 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일 점 오 인치 어, 스페이서 부싱이죠. 이렇게 스프링에다가 끼워서 일 점 오 인치가 올라가고요. 순정쇽을 사용하려면 그게 좀 짧죠, 순정쇽이. 그러니까 이 인치 연장 익스텐션 키트이 있습니다. 순정 teraflex 거, 둘 다 테라플렉스입니다. 그래서 그걸 독자 사은 이벤트로 드리겠습니다. 아, 뒤에 영상을 보시면 아, 제 이제 창고에 그 부품을 소개하는 영상이 있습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저의 놀이공간인데 부품들이 옛날보다 많이 없어졌어요. 아, 여기에 뭐 제 글래디에이터 순정 부품, 어휴, 불이 안 켜져 있으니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렇게 놀이터입니다. 놀이터. 이렇게 부품들이 있고요. 요거는 캠핑 장비들 장비들이고 뭐 간단한 뭐 수리공구부터 해서 이렇게 캠핑 장비가 엄청 많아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옛날 스피커들 형이 뭐 잔뜩 갖다 놨네. 이렇게 해서 제 거들, 그 다음에 촬영 도구들. 지금 종, 조명을 안 꺼냈어요. 이게 여기도 지금 이렇게 나중에 촬영하려고 다 붙여놔갖고, 여기도 이제 조명이 있어요. 조명, 사진 찍는 조명들 다 있어요. 이런 것들. 그래서 조명 세트를 지금 안 꺼내놓고, 여기 배경지, 그렇죠. 여기 이제 뒷백판도 다 설치해 놓고, 요거는 이제 글레이, 글래디에이터 튜닝 부품들, 풀 튜닝 부품이죠. 요거는 이제 제이엘 거, 요건 제이케이 거, 요것도 J, 뭘 제이엘, 제이케이 거 뭐 섞여 있어요. 근데 이제 초심자들이 저에게 물어보는 거는 뭐 기존이 이제 삼십이 인치가 끼어서 나오는데 미국은 삼십삼 인치가 디폴트죠. 어, 스포츠 버전만 빼놓고. 근데 이제 어, 뭐 leveling kit, 뭐 일 점 오 인치 leveling kit로 뭐 간단하게 삼십삼을 한다 그러면 leveling kit 같은 경우 요거, 어, 제이케이 일 인치 올려서 삼십오를 하기가 망하고, 이건 삼십삼 인치까지. 그 다음에 spacer를 끼는 거죠. 제이케이, 제이엘은 일 점 오 spacer kit를 끼면, 어, 요것만 끼고, 그 다음에 일 점 오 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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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략하게 어, 요거죠. 일 점 오 인치용 샥을 끼면 돼요. 요게 일 점 오 인치용 이 점 일. 샥은 좀 비싼 건데 약간 비싸죠. 뭐 저에게는 뭐 그냥 테이프가 싹 발라져 있네. 끄레기가 그렇네. 요건 사진으로 대체. 요런 거를 하면 이제 leveling kit는 한 뭐 돈 이십만 원에, 저거 같은 경우에 백이십만 원짜리 샥인데, 요거는 뭐 그냥 spacer예요. 그 스프링에다가. 그러면 간략하게 삼십오 인치 바퀴는 그냥 들어가죠. 뭐 간단하게 뭐 브라켓을, track bar bracket을 껴서 뭐 타이어 정렬을 해주거나 뭐 그래도 되지만 일 점 오 인치까지는 뭐 그냥 순정으로 다녀주셔도 돼요. 나머지는. 그리고 bounce 범퍼 키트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걸 뭐 싸니까 어, 이런 것도 꺼주고, leveling 같은 경우에 이건 영 점 오 인치, 영 점 오 인치인데 기존에 뭐 삼 점 오 인치 스프링을 했다가 어, 조금 낮다, 뭐 앞에 윈치를 한다 그럴 때는 앞에만 해줄 수도 있고, 어, 뒤에 거는 없을 수 있는데, 이거는 그 앞뒤로 되어 있는 영 점 오 인치 그 spacer예요. 그리고 이런 것들 음, 여기 있네. 그리고 샥이 좀 순정 샥을 그냥 쓰겠다 그러면 에, 쇼크 익스텐션. 그래서 요거는 뭐냐면 어, 샥에다가 그럼 그 연장을 해주는 연장, 연장 키트예요. 요걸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 기존 순정 샥을 이용해서, 어, 일 점 오 인치 leveling kit로 해서 요걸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요걸 이 인치가, 어, 기존 수인치 순정, 순정, 어, 쇼크보다는 이 인치가 넓, 넓, 어, 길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일 점 오 leveling 요걸 할 경우에 간략하게, 어, 튜닝 삼십오 인치 바퀴 끼고 제이엘에 다닐 수가 있어요. 요거는 요것도 사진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이쁘게 돈 별로 안 들고 하는데 이제 작업비만 조금 들겠죠. 어, 이런 거는 그 뭐 튜닝샵에서 일도 아니에요. 뭐 오늘은 이제 테라플렉스 요 휠을 가지러 왔는데 누가 제 유튜브를 보고 요거 달래서, 어, 저는 장사꾼은 아닙니다. 이걸 장사하는 게 아니라 요거는 이제 falcon 삼 점 삼 piggyback 장사꾼이 아니라, 어, 이거 튜닝샵을 좀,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알게 돼서 이걸 수입해 달라고 그래서 제가 수입을 했는데 이제 이건 그만하려고 그래요. 이거 뭐 제 장사가 아니고 제 일이 바쁜데 맨날 물어볼 때마다 본인만 바쁘다 그러고 제가 뭐 하는 짓인지 이거 모르겠어요. 아무튼 요걸로 해서 이렇게 하면 leveling을 간략하게 해서 뽀다구가 나요. 일 점 오 인치만 올려도 뭐 기존 순정보다는 올라가는데 일 점 오 인치 해서, 어, 돈을 좀 아끼고 그냥 뭐 이쁘게 튜닝할 수 있어요. 뭐 휠 타이어 바꿔도 되고 아니면 기존 순정휠에다가 스페이서 있죠. 스페이서 넣어갖고 삼십오 인치 딱 끼고 다녀도 이뻐요. 음. 그러니까 요, 요거죠. 기존 이제 순정 요거는 글래디에이터 국내 건데 제 건 누구 줬어요. 그리고 이제 요건 국내 거 하나도 안 쓴 건데 요거에다가 이제 타이어만 삼십오 인치 끼는 거죠. 칠 점 오 제이라 조금 얇긴 한데 삼십오는 뭐 이, 이게 삼십오거든요. 십칠 인치. 이, 뭐 이 정도는 다 커버가 될 거예요. 뭐 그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일 점 오 인치 leveling을 하신다 그러면 저 정도만 갖고, 그러니까 어떤, 어떻게 들어가냐면 요거, 어, 스페이서 제이엘 거, 그 다음에 이제 제이엘 기준으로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쇼크 익스텐션 키트 하고 어, 순정 샥을 껴도 되고, 아니면 나는 좋은 샥을 끼겠다 그러면 한 백이십만 원짜리 이런 거 끼는 거죠. falcon 거. 이거는 어, 하드하게 세팅도 할 수 있고 소프트하게 세팅할 수 있는 두 가지 세팅이 가능한 에스피투 이 점 일 monotube 샥이라는 겁니다. monotube 샥. 이것도 그림으로 대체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뭐 간략하죠. 뭐 그러면 뭐 이쁘게 튜닝돼요. 뭐 걸리, 검사에 걸리지도 않아요. 일 점 오 인치 튜닝이면 일 점 오 곱하기 이 점 오사 하면 되겠죠? 그러면 뭐 기존에 육 인치까지는 높이가 괜찮죠? 아, 육 센티미터까지, 육 인치가 아니라. 그러면 뭐 검사에도 충분하게 되고 또 뽀다구도 나고 이쁘죠? 이렇게 하면 뭐, 뭐 불법 튜닝도 아니고, 어, 간략하게 펜더에 딱 맞춰서 튜닝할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런 튜닝도, 어, 험로를 가지 않으면 괜찮다. 이쁘게 튜닝하면 좋죠. 익스테리어 튜닝만 하면 되니까. 뭐 높여도 많은 험로를 가시는 분이 없어요. 근데 이렇게만 튜닝하셔도 뭐 웬만한 semi-off는 다 다닐 수 있으니까. 뭐 루비콘 버전은 락도 있고, 뭐 험로를 위주로 세팅된 뭐 티씨도 있으니까, 어, 높이만, 그러니까 배만 안 걸리면 다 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만약에 삼십오를 하냐면 타이어 캐리어를 좀 바꿔줘야 돼요. 아니면 relocation kit가 있어요. 타이어 캐리어를 통째로 바꾸면 오십만 원부터 뭐 있지만, 이렇게 삼십오 인치, 기존에 삼십이 인치에서 삼십오로 간다 그러면 타이어 relocation bracket이 필요해요. 요거는 이제 순정에다 순정 키트을 이용해서 약간 올려주는 거예요. 그러면 순정에 이제 브레이크 등이 다거든요. 삼십오 인치를 끼면, 근데 요런 거는, 어, relocation bracket을 껴서, 어, 삼십오 타이어가 딱 들어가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제이엘은, 어, 기존에 이제 그 백등이, 그 브레이크 등이 다요. 그래서 이런 relocation bracket도 달면 뭐 돈을 아껴서, 어, 튜닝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어, 권장합니다. 아주 세미 튜닝은. 예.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험로를 가시는 분들이 가장, 아, 안타까운 것은 차를 좀 완벽하게 세팅을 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아니면 뭐 객기를 부려서 가면 그 돈이 나중에 더 깨진답니다. 아, 그러니까, 어, 미리 세팅을 해서, 어, 완벽하게 해서 가면 돈이 덜 깨져요. 어, 그 방법도 있으니까 저에게 문의하시면, 저도 이제 글래디에이터를 좀 더 튜닝을 할 거예요. 어, 어차피 저는 그 이번에 삼 점 오 인치까지 튜닝을 했고, 이, 이번에는 삼 점 오 인치부터 오 인치까지 높일 수 있는, 어, 스프링을 조절해서 그런 그 coilover 쇼크로 가기로 했어요. 그게 답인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세미 튜닝 원하시면, 어, 이쁘게 튜닝한다 그러면 돈을 안 들고 튜닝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아, 돈을 안 드는 건 아니지요. 조금 들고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튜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씨비 mount kit도, 무전기를 설치한다 씨비 이런 것도 이제 안테나 키트도 있고 여러 가지 있어요. 뭐 저희가 사시라는 건 아닙니다. 아무튼 뭐 이런 게 또 있다, 이런 걸 알, 알고 계시라는 거예요. 예. 그럼 이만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